안녕하세요. 선스타입니다. 어, 저는 아직도 이탈리아 여행 중이에요. 근데 여기, 여기가 피렌체 시가. 어, 여기 어모성당도 보이고요. 어, 근데 하늘도 되게 맑고 깨끗하고 이뻐요. 어, 이렇게 시내 하늘, 이탈리아 하늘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피렌체 시가지, 또 요쪽으로는 음, 미카엘 광장입니다. 여기가 미카엘 광장이고요. 어, 여기는 어, 이탈리아의 토스카나 주라는 곳인데요. 우리나라 뭐 전라도, 경상도 어, 그런 식으로 어, 토스카나 주라는 지역입니다. 어, 여기가 시가지가 너무 이쁘죠. 이렇게 피렌체 시가입니다. 근데요, 저는 참 여기 이탈리아 여행하면서 어, 우리 다육이 이름이 <laughs> 여기에 이름을 참 많이 딴 것 같아요. 토스카나 넬리라는 아이도 있잖아요. 어, 근데 그거는 제가 한국에 가면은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 오늘은요, 여기 피렌체 시가지 구경하러 왔거든요. 이렇게 진짜 빨간 지붕, 요렇게 피렌체가 너무 이쁘죠. 근데 이게 하늘하고 굉장히 어, 색감이 잘 <laughs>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쁩니다. 저기 돔으로 된 그 건물 있죠. 그게 오모성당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어, 이렇게 피렌체 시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저는 얼른 또 기념사진 찍어야 돼요. 이게 여행 패키지라서 바로바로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갖고 어, 시간이 많이 없어요. 이렇게 선스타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